그럼 요거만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 첫 번째 것. 됐지? 그 다음에 하나씩 붙여가세요. 시장이, 새로운 시장이 하길 원하는 첫 번째 것이 만드는 것이었다. 됐지? 뭘 만들어? 그 도시가 관광명소가 되도록 하는 것이었다. 됐죠? 어떤 관광명소? 많은 사람들이 방문할 수 있는. 도식에 맞춰서 그냥 붙이는 거예요. 뒤에 단어로만 안 쳐다보시면 돼요. 근데 그게 습관이 안 되지. 너가 할 수 없다. 모든 걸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한 번에 다 할 수는 없다. 하지만 너가 할 수 있는 것이 기록하는 것이다. 모든 것을 다 기록하면 된다. 그게 뭔데? 행해질 필요가 있는 것들은 다 기록해라. Sensible order, 뭔가 이해할 수 있는 순서대로, 합리적인 순서대로 해라. 그리고 work, 진행해라. 너의 길을. 무슨 소리지? 적어놓은 대로 앞으로 나아가라 이 소리잖아요. 오케이. 뒤에 걸 쳐다보지 말라고. 그것을 통해, 적어둔 것을 통해. 이해됐지, 그지? 이 원리를 알아야 돼. 근데 이 원리를 자꾸 무시한다고. 그래서 해석이 객관적으로 안 되죠. 안 되면 차곡차곡 천천히 하세요. 이제 그 원리가 적용이 돼서 하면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고. 가주어인가? 필요했다, 나에게. 사형식이네. 여러 날이 필요했다. 읽는데. 이 책을 읽는데. 왜냐? 내가 계속 울어야 했기 때문에. Keep 플러스 ing 숙어잖아요. 다시 볼까? 선생님 해석할 때 잘 보세요. 도식이 안 나오면 안 읽어요. 오케이? 그리고 이해되게끔 하려고 하죠. 필요했다 이러잖아요. Take 필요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걸렸다 이것도 이해는 되네. 그지? 필요했다 나에게. 도식이 먼저 나오고 며칠이 필요했다. 읽는데 도식을 먼저 하고 이 책을. 왜냐? 내가 계속해서 울어야 돼서 눈물이 나서. 우리가 뭐야? Concentrate on, 집중하다 아니야. 집중하기로 선택할 때, 그냥 집중할 때, 한 가지에 집중할 때 다른 것들이 go 간다. 눈에 안 보인다. Unnoticed. 그것만 이해했습니다. 다른 건 못 본다 이거 아닙니까? 맞아요? 뒤에 있는 unattended 해석 안 했습니다. 안 해도 되잖아요. 단어를 말하는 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니까. 우리가 착각을 자꾸 하고 있어요. 영어 못한다는 그 개념 중에 단어를 계속 읽어간다. 단어 뜻 말하기랑 해석은 다르잖아요. 근데 대부분이 선택지 해석 잘 못하는 친구들은 단어 뜻 말하기에 바빠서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도식을 해놓고 이해하려고 해보세요. 이해하는 머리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해결이 돼요. 여기 문장 짧으니까 안 할게. 천천히 해보시면 요거잖아. Painter들이 기대할 수 없다. 보는 사람, 화가라고 해야겠구나. 화가가 기대할 수 없다. 그 그림 보러 온 사람들이 기대할 수는 없다. 그림 보러 온 사람들이 이해할 것이라고는 기대할 수는 없다. 맞아? 그들의 작품을. 이렇게만 읽으면 되잖아. 정확한 감정으로. 단어를 다 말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도식이 여기서 해가지고 and에서 여기까지 갔잖아. 그럼 난 이거 읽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렇게. 이해가 잘 되잖아. 오케이? 이해됐지? 어떤 감정? 가는 그들의 그 화가들이 만들어낸 창조물이니까 창조했었을 때에 느꼈었던 그런 감정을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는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이해되지? 외교 토론이 계획됐다. 외교 토론? 외교 회의가 계획됐다. 설득하기 위해서 오형식 동사. 그러면 rival nation이 즉 상대방 국가? 상대방 이런 국가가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닫아야 되네. 이런 협상 테이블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외교 회의 토론이 계획됐다. 화산 활동이 cause 일으켰다. 섬. 어떤 섬이야? 북쪽 바다에 있는 어떤 섬이 오형식 동사 가라앉도록 했다. 화산 활동 때문에 섬이 가라앉았나 봐. 완전히 가라앉도록 했다. 바다 아래로. 꼭 파도라고 읽어야 돼요? 그럴 필요 없잖아요. 오케이? 물결하면 완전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생존자들이, 그 섬 생존자들이 찾아야만 했다. 다른 섬을. Shelter를 그냥 다른 섬이라고 했습니다. 뜻이 피난처잖아요. 그지? 피신할 곳을. 어딘가에 있는. 그냥 도식하고 차곡차곡 하면 돼요. 그냥 차곡차곡. 도식하고 차곡차곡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걸 알아야 되는데 그걸 자꾸 못 느끼는 거지 뭐. 경험이 이다. 경험이 뭔데? 굉장한 것이다. 됐다면 좋은 소리 나는데 굉장한 것. 가능하게 하는. 너가 인지할 수 있게끔 하는 인지할 수 있게끔 하는. 뭐야 이거?
주어동사가 안 나오는데? 이거 뭐 이래 이거? 아, 그건 that이 아니구나. 동그라미가. 도식 틀렸구나. 경험이다. That은 매우입니다. 매우 marvelous한 것이다. 놀라운 것이다. 고쳤어야지. That 다음에 주어동사가 안 나오잖아요. 경험이라는 것이 정말 굉장한 것이다. 정말 매우 굉장한 것이다. 어떤 굉장한 것? 가능하게 하는 것이다. 너가 인지할 수 있게 하는 것이다. 실수를 알아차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뭐 할 때? 네가 만들 때, 실수를 할 때, 다시 할 때. 이해되지? 천천히 정확하게 하세요. 이게 다 선택지라고 생각해봐. 빨리 해석하면 안 되겠지. 쉬운 방법, 시작하는, 가르치는 것을 시작하는, 아이들에게 사형식이네요. 도식이 맞아야죠. 책임감을 가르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이다. 그럼 뭔데? Having, 가지게 하는 것이다. 오형식 동사네. 아이들이 청소하도록 하게 하는 것이다. 그들의 stuff, 물건을. 어떤 물건? 장난감이나 빨래 같은 것들을 갖다가. 알겠지, 그지? 진짜 요거 하나만 지켜도 돼. 선생님이 하나 해석하는 버릇 중에 니네가 먼저 이거부터 가지라는 거야. 도식 여러 번 하면서 해. 그래야 객관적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근데 도식을 살짝 해버리는 바람에 뒤로 넘어가잖아. 그지? 그럼 해석 이상해지잖아. 지금 일부러 수업 이렇게 해주고 있잖아요. 내가 들었다. 지각동사는 벨이 울리는 걸 들었다. 그리고 봤다. 이렇게네. 또 지각동사네. 사람들이 pour 흘러가는 것을 봤다. 홀로 들어가는 것을 봤다. 강당으로 가는 걸 봤다. 내가 들었다. 벨이 울리는 걸. 지각동사는 동사원형 ing 다 쓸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봤다. 모든 사람들이 흘러 들어가는 것을 봤다. 강당으로. 이렇게 되겠죠. 이해됐어? 자.